토모에가 켄신에게 십자 상처를 남기고 떠난 그날, 그곳에는 또 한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토모에의 동생
姉ちゃん。
유키시로 에니시였습니다. 그로부터 많은 시간이 지나고 새 시대가 열렸습니다. 켄신은 영날검을 들며 속죄의 길을 찾고 있었죠. 그러던 중 카오루라는 여자를 만나게 되었고 그녀가 위기에 처할 때마다 이 영날검으로 적들과 싸워왔습니다. 수많은 싸움 속에서 켄신은 단 한 번의 살인도 하지 않았죠. 그리고 끝내 그가 돌아오는 곳은 항상 카오루의 곁이었습니다.
おかえりなさい。
ただいま。
그 후로 세상은 조용하고 평화로워졌습니다.
もっと世の中も落ち着いて、戦うこともなくなって、みんないつまでも一緒に。そうなればいいよね。
하지만 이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죠. 인벌이라고 적힌 메모 한 장. 그리고 켄신은 그 글자의 의미를 알고 있는 듯 했습니다. 다음날 오랜 고민 끝에 켄신은 카오루에게 자신의 과거를 이야기하죠.
話さねばならないことがある。この十字傷に込められた恨みの話。この手で惨殺した妻、日村巴。
켄신의 이야기를 듣고 충격에 빠진 그때 누군가가 카오루에게 접근합니다.
剣心。
얼마 후 낯선 곳에서 깨어난 카오루.
生きてる。怪我一つなく。なぜ？あ？
과연 누가 그녀를 납치한 걸까요?
逃げようとしても無駄だ。ここは何人たりとも出入り不能の。お前は奴にとってどれほどの存在なのだ。奴は姉さんを自分の妻でさえその手にかけた男だ。
바로 그는 토모에의 동생 유키시로 에니시였습니다. 당연히 그의 목적은 켄신을 죽이는 것이죠.
俺は誰の力も借りない。俺自身の手で奴に人誅を加えるために。
그리고 잠깐의 시간이 지나 복수의 시간이 왔습니다.
その答えが出る時が来たようだ。
剣心！
この女は渡さん。取り戻したくば力ずくで奪え。
この期に及んで殺さずとは笑わせる。貴様は咎人。もがけ、苦しめ、後悔しろ。姉さんの幸せを奪ったことを。残された人々の悲しみと怒りと恨みをこの身に刻みつけて死んでいけ。
死ぬことに恐れはない。だがこの命、自分一人のものではない。巴に生かされたこの命で、より一つでも多くの笑顔と幸せをこの世に灯すため。それが巴の笑顔が諭してくれた償いの答え。
십 년을 기다린 싸움은 이 한 방으로 끝이 나게 됩니다.
縁西、すまなかった。戦いに勝っても犯した罪が許されるとは思っていない。もしこの命と引き換えにお前に笑顔が戻るのなら。
ならば人思いに。
그녀에게서 토모에의 모습이 떠올라 애니시는 차마 켄신을 죽이지 못했습니다.
巴さん、どうかこの人を、謙信を私に託してください。
그로부터 십오 년의 시간이 흘렀고 두 사람은 부부가 되었습니다. 달라진 점이 있다면 이전의 숱한 싸움으로 켄신의 몸은 죽어가고 있었죠.
カオル殿のおかげで自分の選んだ道をここまで歩んでこれた。言葉に尽くせぬほど感謝している。ありがとう。
私は幸せです。今もずっと。
카오루에게 있어 켄신이 없는 삶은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お願い。私にもあなたの苦しみを、痛みを分け与えて。私はあなたの妻ですから。
켄신의 고통을 함께 나누기로 합니다. 그리고 얼마 후 누군가가 찾아오죠.
我らがじ再度お前に頼み事があって訪れた。いずれ間違いなく戦争になる。
그는 곧 일어날 전쟁을 켄신에게 막아달라고 부탁합니다.
戦う術を知る兵は。
하지만 허약해진 켄신에게 더 이상의 싸움은 무리였습니다. 거기다 사랑하는 아내 카오루까지 있으니 말이죠. 켄신이 이러한 이유로 고민하고 있을 때 카오루는 그를 믿고 기다린다고 말합니다.
今までと同じ ように、今度もここで待ってます。
그녀 덕분에 무엇을 해야 할지 알 수 있었죠. 그리고 폭풍우가 치던 날 불행히도 켄신은 그것에 휩쓸려 바다로 떨어지게 됩니다.
体が重い。
このまま俺は。
이런 상황을 꿈에도 모른 채 카오루는 하염없이 기다리고 있는데 그녀의 상태도 많이 악화되었죠.
ふみさん、お久しぶり。
당연히 켄신과 똑같은 병이었습니다.
じゃ、ケンさんが帰ってくるまでは元気でいなきゃね。
めぐみさん、カオルさんの病って。
治すどころか症状の進行を抑える薬すらない難病。そう、ケンさんと同じ。
그러던 중 다행히 사노스케가 행방불명되었던 켄신의 소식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기대감을 품고 그를 만나러 왔지만 현재 켄신은 더 이상의 일어날 힘도 남아있지 않았죠. 거기다
剣心、お前。
기억까지 잃은 듯 보였습니다.
剣心、左之助。
無理に思い出そうとしなくていい。焼けたぞ、食え。
ああ。
お前は俺が返してやる。カオル嬢ちゃんの元へな。
カオル。
다음날 사노스케는 일본으로 가는 배편을 구하고 켄신을 보냅니다.
日本へ帰れば嬢ちゃんに会える。
카오루의 곁으로 말이죠.
記憶も戻るだろうぜ。お別れだ。お前は俺を、そしてみんなを変えた。あばよ、剣心。
켄신은 희미한 기억 속에서 카오루를 떠올립니다. 그리고 운명처럼 카오루 또한 켄신에게 이끌리죠. 그렇게 수많은 기다림 속에서 결국 두 사람은
ただいま、カオル。
おかえりなさい。
今までありがとう。さよなら、カオル。
이상 바람의 검심 성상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